안녕하세요. 헬로 열매의 열매입니다. 내 이름은 김열매. 오늘 나는 멀리서만 바라봤던 짝사랑하던 회사 남자 사람에게 드디어 고백을 하려고 한다. 왜냐고? 가끔 마주칠 때 나를 쳐다보던데. 어디서 봤는데 내가 보는 사람이 나를 본다면 100% 관심 있는 거라던데? 애기는 셋만 낳으려고 한다. 한 명은 의사, 한 명은 한의사, 한 명은 변호사. 저기, 좋아해요. 저랑 사겨요. 네? 혹시 번호 좀. 싫은데요. 그리고 가끔 저 쳐다보시는 거 저 봤거든요. 굉장히 불편합니다. 내 이름은 김열매. 오늘 가슴 아픈 시련을 당했다. 마지막 사랑이라고 생각했는데. 나 오늘 좋아하던 사람에게 차였어. 아, 이번엔 진짜 내 운명의 남자였어. 나 앞으로 어떻게 해야 돼? 열매야, 너는 아직 서로 잘 알지도 못하면서 그렇게 고백부터 하면 어떻게 해. 그러니까 매번 까이지. 금사빠도 상처받으면 슬프다. 열매극장 끝. 지금은 아닙니다만 20대 초반에는 한 금사빠 했던 것 같아요. 연애를 많이 못 해봐서 내가 좋아하는 사람도 내 마음이랑 똑같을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금사빠 마음 너무 잘 알죠. 누가 나를 좋아하는 것 같은데 마음에 든다 하면 그날부터 마음이 좀 깊어지더라고요. 좋아하니까 상상은 할 수 있잖아요. 처음에는 저 사람이랑 사귀면 어떨까 이렇게 시작하다가 생각을 많이 하다 보니까 점점 저도 모르게 혼자 사랑이 깊어지고 애는 몇 명 낳을지 계획도 해보고 그러다 노후에는 공기 좋은 데 가서 살아야겠다. 여기까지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아니에요. 그랬던 적도 있었다 라고 말하겠습니다. 근데 어릴 때는 그랬었지만 나이 들어서 금사빠이면 나도 그렇고 상대방도 조금 힘들 것 같아요. 혹시 금사빠라서 쭉 당하신 분들 손!
금사빠를 우리는 좀 구린 용어로 생각하죠. 금사빠가 돼서는 절대 안 되는 것이며 내가 금사빠라도 인정을 잘 안 하려고 하고 보통은 금기시 하려고 하죠. 연애를 할 때 금사빠면 불편한 점들이 너무 많아요. 물론 장점도 있습니다. 일단 금사빠는 조금만 잘해주면 아무 때나 심쿵하고 또 아무 때나 좋아합니다. 사소한 호의에도 빅 의미를 부여하면서 잔잔한 행동에 오해를 해버립니다. 금사빠라고 해서 아무나 좋아하는 건 아니고 상대방이 금사빠 스타일이어야 해요. 금사빠 눈 높습니다. 금사빠가 오해하는 경우는 이럴 때예요. 예를 들어 남사친이랑 길을 걷다가 차도라면서 나를 안쪽으로 확 밀어준다든지, 나의 사소한 취향들, 예를 들어 내가 좋아하는 스파게티 종류 등을 기억해 준다든지. 친절한 남사친인 건 맞는데 이런 친절이 몸에 배어있는 남자들이 요즘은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좀 중증 금사빠들은 백화점이나 카페에서 친절한 종업원 분들이랑 5초 이상 눈을 마주치면은 그냥 심쿵합니다. 금사빠 분들은 이런 사소한 행동에 금방 마음이 커져서 상대도 나와 같은 마음이라는 착각을 해버려요. 우리가 어떤 사람이 좋아지는 과정을 생각해보면 일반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비금사빠라고 한다면 보통 호감을 느끼고 상대방에 대한 확신을 거친 뒤 대시를 하던 뭘 하던 하잖아요. 근데 금사빠는 다릅니다. 사람은 누구나 내가 생각하는 이상형이 있잖아요. 금사빠는 상대방이 어떤 행동을 하는데 극히 일부분에서 내가 원하는 이상형의 흔적이 보여서 설렌다? 그럼 이런 반응을 보입니다. 헐, 이 사람 내가 찾던 이상형이야. 이러면서 혼자 확신을 하고 상대방에 대한 마음이 커져버려요. 예를 들어 내가 무거운 짐을 들고 가는데 남사친을 우연히 만나서 내가 가야 하는 곳까지 내 짐을 대신 들어준 거예요. 그럼 금사빠 마음에서는 난리 난리가 납니다. 헐, 뭐야 얘 왜 이렇게 자상해? 이렇게까지 짐을 들어준다고? 얘도 나한테 마음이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혼자 생각하고 혼자 확실해지는 거죠. 내 마음만 확실해지면 상대방을 더 알아보지도 않고 상대방에게 확신의 단계를 거치지 않고 그냥 그대로 직진하는 거예요.
그런데 상대방 입장에서는 지인이라는 이유로 단순히 호의로 그럴 확률도 높단 말이에요. 그리고 상대방도 호감이 있다고 한들 금사빠만큼의 마음 속도는 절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상대방이 내 마음만큼이나 나를 좋아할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쑥 다가가 버리니까 상대방은 당황스럽고 금사빠도 그제서야 내가 착각했나? 깨달으면서 그렇게 서로 머쓱해지는 상황이 생기는 경우가 많죠. 금사빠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일반 사람 같으면 그냥 스칠 수 있는 기회를 금사빠는 절대 놓치지 않아요. 기회가 있다고 다 연애로 가는 건 아니지만 확실히 확률을 높일 수는 있어요. 좋게 말하면 진취적이고 행동력이 좋다고 할 수 있죠. 직업에 따라서 사람들 성향이 다르잖아요. 회사원도 있고 공무원도 있고 사업가도 있고 그중 금사빠는 사업가 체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썸 타는 기간 역시 보통 사람들보다 훨씬 빠른데요. 물론 다 같을 수는 없겠지만 일반적인 금사빠들은 일주일을 못 넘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금사빠 옹호자는 아닙니다. 두 번째는 순수한 사람들이 은근히 금사빠가 많습니다. 어려서 연애를 할 때는 사랑이면 다 되는 줄 알잖아요. 그러다 연애의 경험이 쌓이면서 상처도 받게 되고 우리는 점점 몸을 사리게 되잖아요. 어차피 연애 초반에만 행복하고 서로 맞추기 위해 감정 소비, 시간 소비하는 게 피곤해서 연애를 귀찮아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나이가 20대 중후반을 넘었는데도 여전히 금사빠 체질이신 분들은 사랑받는 연애만 했거나 한 사람과만 오래 연애를 했고 연애를 하면서 그 사람이 본인한테 맞춰줘서 굳이 재고 따지고 할 필요 없었던 연애를 한 경우가 많아요. 사랑만 받아온 연애를 하다 보니까 사랑 그 자체가 행복인 거예요. 상처를 받지도 않았고 거절감을 느껴본 적이 없으니까 내가 좋으면 상대방도 당연히 나와 같은 마음이겠거니 생각하고 순수하게 직진하는 거예요. 가끔 인터뷰 기사에서 보면 운명 같은 타이밍에 만나 금방 사랑에 빠져 잘 살고 있는 커플들 있잖아요.
인터뷰 기사라서 조금 멋있어 보이는데 사실 잘 알아보면 일반적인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저렇게 금방 사랑에 빠질 수 있다고? 생각이 드는 금사빠 케이스들이 많습니다. 한마디로 운명 같은 사랑을 꿈꾸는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죠. 셋째로 금사빠는 대체적으로 고민이 별로 없고 긍정적인 성향이 많이 있어요. 의외로 사람 보는 안목이 있고 다른 사람들의 장점을 잘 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알아보지 못했던 그 사람만의 장점들을 끄집어내기도 하고 숨은 보석 같은 사람들을 찾아내기도 하죠. 감수성이 풍부해서인지 직관과 직감을 잘 활용해서 상대방이 자기랑 잘 맞을지 아닐지를 금방 캐치해버려요. 그런데 본인이 사람 보는 안목이 있다고 착각하는 순진한 금사빠인 경우에는 문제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자기가 보고 싶은 대로 장점만 보려고 하니까 좋은 사람이라고 확신해버리고 그 사람이 단점이 보일 때는 그냥 실수였겠지 하면서 합리화하고 끊어내야 할 상황에서도 감정을 잘 끊어내지 못합니다. 그래서 아닌 사람을 질질 끌고 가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지금까지 금사빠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금사빠가 연애할 때 가지는 문제점과 해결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